메리크리스마스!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일일 산타로 나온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. 즐겁고 은혜로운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고 또 사랑과 온기를 나누는 성탄절입니다. 아, 오늘만큼은 우리 십팔만 서산시민 모두가 정말로 행복한 그리고 또 특별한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웃이 아프지는 않는지, 식사는 잘 드셨는지, 그리고 방은 따뜻한지 이런 것들 살피는 마음 따뜻한 오늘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따뜻한 마음이 모여서 또 세상이 그리고 서산이 더욱 훈훈하고 따뜻해지길 바라는 마음입니다. 시민 여러분, 우리는 도약과 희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. 서로를 보듬고 또 서로에게 희망이 된다면 우린 정말로 더 나은 미래로 향해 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우리 십팔만 서산 시민 모두가 하나가 되는 성탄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다시 한번 안부를 묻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길 바랍니다. 다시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